펌프 교체를 하러 왔는데요. 펌프가 좀 이상이 있었어요. 근데 더 웃긴 게, 이렇게도 배관을 하긴 하네요. 진짜 부실 공사를 한 걸 제가 안내를 해드리려고요. 자, 잘 봐요. 요 배관 있잖아요. 이렇게 따라가 봐요. 자, 여기 배가 좀 불렀죠. 이 배관을 50mm면 50mm를 정상적인 소켓을 쓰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, 이거를 불로 달갔어요. 불로 달가서 이쪽에 거를 갖다가 안쪽으로 끼마 넣었어요. 이 나중에 빠져요. 큰일 나요, 진짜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보수용이 있어요. 보수용이 이게 나사가 4개짜리인데 보통 통상적으로 2개짜리를 많이 써요. 이게 요 정도 반 짧다는 거죠. 반 정도. 근데 이게 돈이 사실 얼마 안 가요. 저는 항상 4개짜리 씁니다. 50mm, 60mm, 65mm, 75mm, 100mm, 125mm 다 4개짜리 써요.
예, 녹차. 이거 따뜻한 거 달라고 하셨죠?
4개짜리 써요. 예, 예.
예, 이거 이따가 더 드세요.
예. 고맙습니다.
예, 이따가 더 드릴게요.
예, 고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끊어낼 거예요. 이제 끊어내고 정상적으로 이사를 할게요. 이렇게 정상적으로 해야 돼요. 그래야지 뒤탈이 안 생겨요. 항상 당당하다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옆으로 이제 연결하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요. 예. 자, 배수 펌프 교체, 저 안에 집수정 청소, 배수 펌프가 물을 이렇게 퍼 올리죠. 그럼 막혀요. 배관, 세척, 스케일링 작업, 이 세 가지를 전문으로 하는 하수구 맥가이버 업체입니다. 감사합니다.